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낮에 일어났다가 다시 잠들었는데 늦게 일어났네요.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우선 대기하다가 첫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쌍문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둔전리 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도착합니다.
네, 시간은 약 1시간 4분 정도 나오네요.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네, 첫 콜 수행하겠습니다. 쌍문동 도착했습니다. 길이 좀 안 막혔던 것 같습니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방학창동 방학사거리. 네, 방학사거리. 좀 어렵죠. 원래 강북 위쪽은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멀리 보시면 창동 앞뒤역. 여기 같은데 4만 빌딩 뭔가 하나 있는데 이쪽. 네, 이쪽 쌍문역. 여기 시장도 있죠. 좀 늦은 시간에는 강북구청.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배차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늦어가지고 빨리빨리 받겠습니다. 욕심이 끝이 없어요. 진짜 좋은 콜. 20몇 분에 6만원 줬는데도 안 갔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죠. 네, 그래서 너무 늦게 스타트를 했고요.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늦었을 때는 이 시간에 첫 콜 타면 이제 제가 생각했던 매출은 포기라고 봐야죠. 그냥 바로바로 타가지고요. 그냥 쉴 새 없이 오늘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배차 받은 콜, 네, 이어갈게요. 네, 배차는 요 콜, 면목동 가는 콜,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네, 이거 아까 한 건데 영상이 없어졌네요. 이상하네. 약간 이만큼 이거보다 조금 덜 걸린 것 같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반월리 큰고개입니다.
네, 이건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영통 현대타운.
면목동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 상봉역이네요. 상봉역 나이트 있죠, 나이트. 네, 우림시장 이쪽인데 우림시장이 맞죠? 응? 망우역. 이상하네. 아, 이거를 40분이 나와서 우림시장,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네, 면목동에서 파주 운정지구 가는 거고요. 네, 목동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면목역 근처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45분, 50분 걸리네요. 50. 뭐 아까 그 법인도 뭐 40분 걸리는데 35,000원 줘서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콜생 하겠습니다. 네, 파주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걸립니다. 엄청 멀어요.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제일 가까운, 네, 야당역, 운정역. 야당역이 훨씬 낫죠. 네, 이마트 여기 아닌데 홈플러스도 있을 텐데요. 네, 여기도 콜 잘 나옵니다. 비가 좀 오네요.
아, 여기는 지금 그치긴 했는데 오늘도 비가 좀 내려가지고 어디로 갈지는 정해진 안 했는데 공유키 좀 확인 좀 하고 뜨는 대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여기서도 법인콜이 전에 한번 배차를 받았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뭐 파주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야당역 뒤에도 있습니다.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다 받았습니다. 답십리 가는 콜 배차 받았죠. 아이고, 안 갈 수가 없네요. 다른 거 너무 안 좋은 것만 몇 개 떠가지고. 네, 답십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들어왔고요. 스쿠터 있어서 스쿠터 앞에 있었거든요. 아, 장갑은 챙겼는데 휴지 쓰다 마는 거밖에 안 챙겨서, 아, 휴지를 안 챙겼네. 에이. 네, 요만큼 타고 왔고요. 네, 시간은 어휴, 이것도 많이 걸리네. 45분. 콜수행 하겠습니다. 십리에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조그맣게 있죠. 여기가 용답동인가 그러죠. 이쪽에서 법인콜 뭐 주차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좀 많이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장안동에서 봤을 때는 그래요. 많이 아시는 장안동. 저한테는 제일 가까운 여기죠. 제가 여기 쏘카 일렉트릭 있으니까요. 그냥 이쪽에서 대기하겠습니다. 멀리 있으면 장안동까지 뭐 1. 몇 킬로면 가는 것 같아요. 네, 이쪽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장안동에서 소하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위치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근데 이 위치가 아니라고 하시네요. 네, 실거리는 1.6km 나오네요. 알려주신 주소로 보니까. 지금 자전거를 잠깐 타고 있어서 제대로 못 찍고 있습니다. 요만큼 타고 왔고요. 네, 시간은 36분. 네, 콜수행하겠습니다. 네, 소하동에 도착했습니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소하삼거리 이쪽 라인의 골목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너편에 공영주차장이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 끝에 음식점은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이쪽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고깃집 있어요. 건너에도 킥보드가 이 앞에까지는 가니까요. 배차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찍 오시면 이쪽 광명역 이쪽도 괜찮죠. 만약에 이쪽에서 뜨면 자전거 타고 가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하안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습니다. 조금 탔습니다. 이거 말고 아까 조금 타고 오는데 자기가 눌려가지고 반납이 돼가지고 다시 탔습니다. 네, 10분 콜수행 하겠습니다. 하안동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하안 사거리, 그리고 위에 우체국 사거리 이쪽에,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멀리는 뭐 밤일마을, 뭐 조금 여유 있으면 킥보드 타고 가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킥보드 들어가는지 확인 안 해봤네요. 타고 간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바로 이 뒤에는 독산역 가산 디지털 단지입니다. 운전을 하고 주차를 하려다가 하는 도중에 배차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1km만 맞춰놨었거든요. 네, 안산 가는 건데, 네, 바로 이어갈게요. 그리고 아까 하안동에서 여기 올 때 왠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산 성포도 가는 거 4만원짜리 하안동에서 떠서 좀 올라가지고 그거 4만원 <coughs> 올라서 배차를 받고 택시를 불렀는데 이게 떠가지고 바로 다 취소하고 요걸로 왔습니다. 네, 배차는 네, 요콜 배차 받았고요. 네, 이만큼 타고 왔고요. 네, 시간은 네, 28분 콜핑 하겠습니다. 네, 본오동 도착했습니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미즈메디 병원 이쪽으로 해서 네, 상록수역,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본원 초등학교, 이쪽은 그냥 일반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가까운 데가 여기 본오동, 여기도 다 여기 동사무소부터 해가지고 다 갑골공원까지 다 있습니다. 이쪽 본오동은. 여기 뭐 댕이골이라고 여기도 사동 쪽에 있는데 이런 데도 일찍 오시면 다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도 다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고 안산 이동 한대앞역, 여기서는 그만 가요. 좀 꼬불꼬불해서 갈 수는 있는데 위험하게는 그냥 고가다리 넘어갈 수도 있고요. 네, 내리자마자 배차를 미리 받았습니다. 네, 배차 받은 거 이어가겠습니다. 동 가는 콜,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직선거리 1km 배차 받았고요. 아, 영상 찍으면서 오다 보니까 킥보드가 또 반대쪽에 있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윙을 좀 타고 가려고 하고 있고요. 1.2, 3km 나올 것 같네요. 실거리가. 아직 통화는 안 했고요. 네, 배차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저쪽 골목이 나왔는데 여기 제가 가는 길만 없어요. 내리자마자 확인했어야 되는데 안 하고 그냥 바로 걸어 나오면서 녹음하느라고 뒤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앞쪽으로 너무 와버리니까 이도저도 안 돼가지고 가는 길이 이상하게 잘 없어요 요즘. 네, 스윙으로 한 요만큼 타고 왔고요. 에코 모드로 제일 싼 걸로 해서 왔습니다. 차이가 10원 20원이 아니라 40원 차이 나서 이걸로 타고 왔고요. 네, 시간은 대략 35분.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골동에 도착했습니다. 이 뒤쪽으로도 좀 아파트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다니기 힘들죠. 네, 골동은 이렇게 끝이고요. 조금 멀리 보면, 아, 이거 너무 멀죠. 세교니까 너무 멀고. 네, 오산시청. 이왕에 보려면 여기가 낫죠. 저기는 굳이 조그만 상권에 갈 필요는 없는 거니까. 오산시청 골동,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교 권리사라고, 권리사가 없나 또. 아니, 절이 전에 보였는데 안 보이네요. 권리사가 맞을 텐데. 또 제가 말씀도 드려놨으니 또 찾아봐야죠. 네, 권리사가 이쪽에 있나 보네요. 권리사 하면 골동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콜이 아예 없다 하십니다. 그리고 오산대 건너편, 오산대역이죠. 오산대역 건너편 이쪽 수청동, 이 수청동, 청수동 이게 좀 헷갈려서 요런데, 이런 데서 콜 나오니까요. 이 골목, 이 골목, 이 골목, 요런 데서 콜 나오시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산 뭐 조그만 해서 이거 다 설명을 했네.
네, 지금 푸단을 안 썼어요. 네, 이거 쓰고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뭐 금액 안 좋은데 빠져나가는 거니까 그냥 우선 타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이거 솔직히 40분 만에 처음, 아까 내렸을 때부터는 한 50분 냈을 것 같아요. 50분. 아까 푸단 키고도 지금 19분 남았거든요. 푸단이. 네, 처음 뜬 건데 참 고민이 좀 됐던 콜이지만 안 잡을 수가 없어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내가 네, 시간은
이어서 140m 앞 우회전.
14분 나오고요. 상권으로 가는 거니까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병점 도착했습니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어이? 뭐야, 아무도 안 계시지? 네, 여기가 상권이죠. 기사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한 콜 더 살라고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온 건데. 여하튼 뭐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진안에서 병점 가는 콜이고요. 아, 2,000원 깎였습니다. 24,000원에 배차를 받았었는데 취소하시고 23,000원에 올리셨습니다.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메인 상권이긴 합니다. 이쪽이. 시간은 네, 3분 이렇게 나오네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아까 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 완전 꿀꿀이네요. 콜대행 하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네, 병점에 도착했습니다. 병점이 아니라 뭐 거좀 진안동이 진안동. 안영동 경유를 했고요. 두 군데 경유를 했습니다. 안영동만 두 군데. 2만원 계좌로 받았고, 더 받았고요. 제 위치는 이쪽입니다. 다시 자배거리죠. 콜이 떠 있긴 한데, 외산미동이 2만원이긴 한데 하나 떠 있습니다. 좀 반대쪽으로 올라가는 거면 좋겠는데. 네, 우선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용인붕붕입니다. 아까 콜 하나 줄 때 그냥 갈 걸 안 가가지고 콜이 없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첫 콜 정산 내역이고요. 조금 외지, 리, 읍 이런 데서는 굉장히 잘 주시는데 시내에서는 좀 약합니다. 잡기가 좀 애매한데 오늘 너무 늦게 출발을 하는 바람에 안 잡을 수가 없었어요. 아까 천리에서도 8만원까지 올려주더니 그건 뭐 안 잡아서 올라간 건 뭐 그렇긴 한데, 천리에서 대치동인가 뭐 잠원동인가 여기도 8만원 줬는데 여기서 65,000원이면 조금 아쉽죠. 네, 그리고 오늘 매출은 이만큼 했습니다. 좀 10콜이나 탔는데 뭐 한 콜이 너무 좀 안 좋은 콜이긴 하죠. 뭐 다 안 좋습니다. 뭐 제가 좋은 콜 타는 것도 아니고. 네, 하여튼 이렇게 했고요. 한 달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가? 네, 이렇게 했고요. 네, 20만원짜리가 연타 2개. 이렇게 했고. 그래도 이자가 뭐 많이 보이질 않네요. 전에는 10짜리도 보였는데. 그리고 이 밑에인가? 이거 하루를 여기다 한 칸을 매출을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정리한 줄 알고 그 밑에다가 정리해가지고 원래 금요일을 빼고 목요일을 일하고 금요일을 쉰 거죠. 목요일날도 일을 했습니다. 24,000원짜리 하나 했어요. 아, 아니구나. 3만원짜리인가 35,000원짜리인가 했는데, 제가 만약에 이게 총 매출이 그게 모자랐으면 늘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후불권이어가지고 내역은 있으니까. 근데 뭐 여기서 뭐 25,000원, 3만원 넣어도 뭐 어차피 그게 잘 못 넘으니까 늘 의미가 별로 없고.
네, 이번 달은 5일 정도 쉬었고요. 교통비는 딱 택시비입니다. 72,800원. 뭐 한두 번 빼먹을 수도 뭐 제가 기재를 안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안 할 수도 못 할 수도 있죠. 정신이 하루 종일 없어가지고 빼먹을 수도 있긴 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한 달 근무하신 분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아, 그리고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 이거 시작한 지가 2024년 10월달 이때 이제 테스트 과정을 좀, 왜냐면 제가 하나도 몰라요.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고 다 유튜브 찾아서 하는 건데, 테스트를 좀 거치고 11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해보자 해서 굉장히 퀄리티가 낮지만 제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벌써 저는 다음 달인 줄 알았거든요. 다음 달이 12월 1일부터 시작한 줄 알았어요. 근데 엊그저께 보니까 이번 달이 1년 이제 되는 날이더라고요. 마지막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할 때 두 가지 뜻을 갖고 시작을 했어요. 새로운 도전과 또 하루하루에 조금이라도 더 젊을 때 영상에 좀 남겨보자. 그냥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뭐 기사 모집이라든가 뭐 이런 거 단 한 번도 뭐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뭐 거기에 호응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영상이 다 아시겠지만 좀 허접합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지죠. 그래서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뭐 콜지 부분, 네, 제가 알 수 있는 거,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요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요거 내 아는 만큼 콜지를 잘 찍어 드리자 요거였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모습 좀 보여드리고 동기여부를 좀 서로 같이 동기여부를 할 수 있게 좀 열심히 해보자 요거였습니다. 어차피 찍는 거 또 보시는 분들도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이루고자 한 것에 만족을 해요. 두 번째는 제가 뭐 개인적인 꿈이었으니까 꿈인 것보다도 뭐 이렇게 될 것 같은 뭐 저만의 생각이었으니까 이거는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부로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48살입니다. 이거 전에 많이 적어놨는데 관심이 좀 없는 것 같아서 다 지워버렸거든요. 지운 지 얼마 안 돼요. 얼마 되진 않는데. 그래서 40대 이제 1년 동안 영상을 남긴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요. 시즌 1, 40대 시즌 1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또 시작을 했는데 한 번에 완전 접기는 좀 뭐해서 시즌 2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내후년인 50세에 그러니까 2년 후죠. 2027년 11월 01일 날 그때부터 다시 최소 하면 시작하면 1년간 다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뭐 50대 심, 용인 붕붕으로 다시 찾아뵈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1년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하여튼 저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즌에 2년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